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볼보곰돌입니다.
나쁜 건가? 여기 눈물방울 떨어지고서 그댄 내 소식에 아름다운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이니까 다른 말은 내게도 부족한데 더 살아야 할 의미가 없이 눈을 보고서 그냥 말을 닫으면 될까요?
어, 우리 상현님 어서오세요. 어, 성준님 어서오세요. 다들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? 아이고, 삼팔공 엔진 소리 시끄럽다.
그게 안 되면 난 남을 수 없는 걸 알지만 그대라는 흔적에 두 페이지 못나고 부족한 날 알게 해줘서 그저 고마울 뿐이죠.
아, 슬아양 어서오세요. 아, 오후 되니까 하품만 나오네. 아우, 어제 너무 무리하긴 했어. 아, 태준님 어서오세요.
있다면 이대로 날 버려도 될까요?
아, 지금 타이어 빵꾸 나가지고. 아, 불러놨는데 왜 안 오지?
그대 맘에 닿지 못한 죄가
유사장 어서 오시게나.
원망 따위는 이제 그만.
아, 왜 타이어 안 와, 빵꾸쟁이.
다른데 나만 미련한가?
아,
우리 불러놓은
타이어 좀 갈긴 갈아야 되는데 좀만 좀 버텨라 제발.
잊지 못한 맘으로 걸음 걷다 있는
빨 작업하는데 씨, 굳이 새 걸로 갈고 싶지가 않네.
가슴 터질 듯한데 누구 만난데도 의미가 없어.
옆구리 찍히고 그럴까봐.
사랑 하나 지키지 못했잖아.
근데 얘 라인이 어떻게 가는 거지?
그냥 숨이 멎으면 될까요?
아우,
그것마저
이쪽에서 라인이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?
수 없는 걸 알지만 그대라는 흔적에 두 페이죠. 못나고 부족한 날 알게 해줘서 그저 고마울 뿐이죠.
아, 빵꾸차도 안 오고.
난 그럴 수 있다면 이대로 그댈 잃고 날 버려도
또 될까요?
그대 맘에
아우, 눈부시다 햇살이. 눈부신 햇살, 햇살 쌀쌀.
따위는 이제 그만. 사랑이란 흔한 말이 내겐 분에 넘쳤나 봐. 애써 날 무너지게 해.
천 번을 만 고쳐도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가끔은 헛된 미련들만 남아 잔인한 기억도 난 그럴 수 있다면 이대로 그댈 잃고 날 버려도 될까요?
어. 아우, 다들 점심 맛있는 거 드셨어요?
내 온몸에 남겨진
그렇게 와서 여기서 대각선으로 가는 거야? 거기서 대각선으로 가는 거야? 거기야? 여기 옆에? 희한하게 가네. 야, 빵꾸차 언제 온지 한번 물어봐줘. 빵꾸차. 올 생각을 안 하냐? 어? 내일 눈 많이 온대요? 눈 많이 오면 안 되는데. 아, 눈부셔.
사랑했던
만큼 내가 미워지겠지. 후회는 없어.
그래도 우리 사랑하긴 했었잖아. 한동안 눈물로 난 살아가겠지.
이거 뻘을 거기다가 뿌린다고?
그래도 우리 사랑할 땐 행복했었잖아.
여자가 있어야지 장가를 가죠, 준이 형. 아, 진짜. 여자가 없잖아요. 아, 맞다. 그 영상을 또 못 봤네. 본다 그래놓고. 어디, 어떻게, 어떻게 성공해야 돼요? 나이트 가서 성공해야 되나? 어디 가야지 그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거야? 맨날 야간하는데? 여자 만날 시간이 없는데?
아, 이따 여, 롯데 여직원한테 카톡 보내야겠다. 언제 사줄 거예요? <laughs> 밥 언제 사줄 거임? 하고.
우리 서로를 너무 잘 알잖아.
아, 나이트 근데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.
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인 걸까?
나이트 가도 별로 재미없을 것 같고, 이제. 아, 쓰라 형이 하나 해주겠죠 뭐. 준이 형님이나. 막 떠넘겨, 떠넘겨, 막 아무한테. 아, 쓰라 형이 해주는 거 아니었어요? 아, 전 낮에 만나고 싶다고요. 낮에. 낮부터 저 밤까지. 아, 낮부터 밤까지 몰라요? 준이 형님? <laughs> 어, 낮에 만나서 밤까지 고고싱. 아, 내 인연이면 나타나겠죠. 기다리고 있으면 나타나겠죠. 누가 소개 안 해주면 그냥 연애 안 하려고. 아, 쓰라 형이나 준이, 준이 형님이 해주면 열심히 만나고.
죽을 만큼 사랑했기에 이토록 죽을 만큼 아픈 거겠지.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줘. 너란 사랑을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팠지 않았어. 죽을 만큼 사랑했기에 이토록 죽을 만큼 아픈 거겠지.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줘. 너란 사랑을 죽는 날까지 내게 후회는 않았어.
떠넘겨야지. 준이, 쓰라 형한테. 머리 이쁘게 해줬으니까 여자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머리만 해주고 끝인 거야? 막 이래. 에이, 여자친구들이 있잖아요. 어? 유후, 유후. 아, 너무 눈부신데? 아, 어제도, 씨, 오늘 아침에도 지게차, 구- 지게차 빼주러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고, 아. 그러면서 어디에 빵꾸 난 것 같아. 어디에 씹혔나 봐. 빵꾸 났어. 아, 삼팔공 놓아놨네, 놓아놨어. 이따 나가, 내가 이렇게 퍼주는 거야. 뭐, 니구리 치고 있어.
오, 진짜, 진짜요? 아, 야, 야, 이러다가 진짜 평생, 평생. <laughs> 오늘 파일터파기 하고 있죠. 아, 진짜 어제 너무 피곤했어. 진짜 뻥 안 치고 어저께 집에 가자마자, 야, 휴게소도 안 하대요. 저거 뭐야. 휴게소도 식당은 아홉 시면 끝나대요. 아씨, 나 휴게소에서 저 뭐야, 라면에 밥 말아 먹, 밥, 밥 말아 먹고 가려고 그랬더니 라면이 먹고 싶어서. 아, 근데 휴게소도 아홉 시면은 식당은 다 영업 아홉 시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어제 롯데, 아니 롯데리아란다. 휴게소에서 저 맥도날드 있길래 맥도날드에서 그냥 햄버거 하나 사 먹고, 치킨 너겟이 땡겨서 치킨 너겟 하나 먹고, 그러고 집에 불이 나게 가서 잤죠. 진짜 집에 불이 나게 달려가서 잤. 아, 어, 샤워하고 머리 감고, 감을 그것도 없고 그냥 손발 세수하고 <laughs> 그냥 빠이빠이 하고 잤어요. 그냥. 아, 진짜 어제 너무 피곤했어. 데이트로 호텔 잡아서 하라고요? 아니, 호텔을 잡아서 하면 뭐 어떻게? <laughs> 아니, 호텔을 잡아서 하라고요? 아, 호텔 비싼데? 저 가난뱅이잖아요. 아이고야, 씨. 아, 오늘 귤 가져가지고 오전에 너무 많이 까먹었네, 또. 아, 씨. 그 지금 두 개 남았어요, 두 개. 한 열 개 가져온 것 같은데. 아, 오전에 또 아침에 오면서, 차에서 오면서 단 두 개 까먹고. 오유. 어, 피자, 피자 드실 분, 피자. 오, 피자 딱 좋다. 아이고.
아니, 딱 삼각형으로 딱 썰어져가지고 딱 좋지 않아요, 방금? 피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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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근데 어제 내가 느낀 게 뭐냐면, 아, 이렇게 하다가는 죽겠구나. <laughs> 어, 진짜 어제 너무 힘들었어. 아, 원청이 나빴어요, 원청이. 밥도 안 주고, 지네들이 저거 해가지고 시켰으면, 일을 시켰으면. 어, 지네들이 밥을 줘야 되는데 밥도 안 주고. 그리고, 아니, 지네들이 저거 뭐야. 지네들 저거 레미콘 치는 것 때문에 저렇게 해서 하면은 장비대 줘야지. 원청에서는 장비대도 안 주려고 그러고. 아. 아니에요. 여기, 여기 원래 물 없었어요, 형님. 저 밑에 물 많아요. 저 밑에. 요 앞쪽으로 가면은 물 엄청 많아요. 한강이야, 한강. 왠지 거기 들어갈 것 같은데, 제가. 느낌이. 아, 진짜 어저께. 근데, 일곱 시, 일곱 시 넘어가, 일곱 시 반 넘어가니까, 그냥, 그냥 배고픈지도 모르겠던데, 이제. <laughs> 무뎌져서 그런지 어쩐지. 일곱 시 넘어가니까, 아, 뭐 배가 엄청 고프다. 죽겠다. 막 이런 거 못 느끼겠더라고. 그러니까, 어, 나쁜 실이에요, 나쁜 실이들. 아니, 저 원청, 원청 그때 여자들이가 밥 사준다 그랬는데, 그거 어디 가서 먹을 거야? 겁나 비싼 데 가서 먹어야 되는데.
오, 막 덩어리로 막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왜 떨어지냐고. 조각 케이크, 초코 조각 케이크 드실 분. 초콜릿 조각 케이크. 얘는 모르겠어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하, 오늘은 뭘 하려나? 오늘은 칼퇴. 야, 내일부터, 내일, 모레부터 또 엄청 추워진다는데? 모레부터 날씨가 장난이 아니랍니다, 또. 어, 평호 형님 오셨습니까? 우리 평호 형님 오늘은 뭐 하세요? 오늘 바쁘신 거 아니에요, 또? 맞점 하셨어요, 우리 평호 형님. <laughs> 아, 오전에 소똥 치웠어요? 갑자기 웬 영어 형님? 뭐 외국 여자 만나기로 하셨어요? 아, 그 소똥 치우는 것도 보통 일 아닐 것 같은데.
그대는 너무 달라요. 와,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네. 이거 뭔 오에스티에서 하, 한예슬이 부른 것 같은데, 드라마에서. 이게 내가 스무 살 때 나온 노래였나? 그랬던 것 같, 그런 것 같은데. 사랑이 필요할수록. 바이바이. 여기도 엘베짜리 왠지 물 엄청 나올 것 같은데. 아이, 뭐 빵꾸를 때워야지 뭐 확 확 들어가서 하지. 아씨. 어디를 가요, 형님? 우리 평호 형님 어디 가요? 낮잠도 좋죠. 낮잠. 잠은 개운하니? 아니, 아, 퇴비방. <laughs> 아니, 뭐 빵꾸 온다 한 거 두 시가 다 돼가고 뭐.